람머스 서폿 강의 가볼게요. 람머스 서폿을 찍는 이유가 신기한 게 람머스 서폿 유저들이 엄청 많아. 이번 시즌은 3명 있거든요. 근데 저번 시즌은 1명, 2명, 14명. 람머스가 서포터로 마스터 찍기가 생각보다 괜찮은 캐릭터야. 라인전 버티는 법만 알게 되면 얘가 이동 속도가 되게 빠르잖아요. 그거 이용해서 게임을 운영을 굴릴 수가 있어요. 템포를 빠르게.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람머스 서폿 시청자분이 신청하셔가지고 한 판 했거든요. 지는 판도 그냥 이기게 만들더라고. 제가 숙련도가 있는 편은 아니라서 에메랄드 1, 2, 3 구간에서 람머스 서폿 한 판 해볼게요. 진지하게 나쁘지 않아. 마스터까지 찍기 좋아요. 밴은 뭐하냐면 자기가 부실골플이다. 그럼 제라스를 밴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에메랄드 이상이다. AP 챔피언을 밴하는 게 좋아요. 얘는 가갑을 1코어로 올리거든요. AP한테 약합니다. 제라스 아니면 룰루 이런 거 밴하면 될 것 같은데, 룰루는 나중에 람머스가 물었을 때 죽일 수가 없어요. 커져라 이런 것 때문에. 럭스 이런 것도 힘들겠다. 룬은 좀 특이하게 들어요. 그냥 이렇게 듭니다. 신발 돈을 아껴요. 1코어 가갑을 빨리 띄우기 위해서. 그리고 이 두 번째 거는 체력 증가 아니면 이속 찍으면 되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얘는 방어력이 높으면 사기인데 12분 뒤에 방어력이 퍼센트로 증가를 합니다. 뻥튀기가 돼요. 유일하게 사전 준비 찍는 서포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과잉 성장. 제가 이거 리플도 보고 플레이도 해봤는데 1레벨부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람머스라는 캐릭터가 1코어를 가갑을 가기 때문에 AD 챔피언 상대로 되게 좋아요. AP한테는 약해요. 리신, 루시안, 요네한테는 세겠죠. 평타 속도 빠른 애들한테도 되게 좋아요. 도발 거는 동안 나를 많이 때리기 때문에 이 판은 루시안 아니면 요네 쪽으로 보는 게 되게 좋겠죠. 1렙부터 되게 중요한데 이 판은 원래는 와드를 사서 버텨야 되는데 유미는 부시 플레이를 못하고 우리 정글이 앨리스기 때문에 렌즈가 무조건 좋겠죠. 얘는 마조입니다. 맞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1레벨에 W를 찍고 방어력 60 올라가는 거 있죠. 계속 맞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스킬을 읽어보면 기본 공격 시 0.4초씩 증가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든 뭐 미니언이든 W를 쓰고서 미니언을 때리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저를 때리면 피가 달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 때려요. 근데 이제 지속시간이 6초인데 평타를 계속 치게 되면 10초까지 증가한다는 거죠. W를 키고 미니언을 졸라 때려요. 람머스의 라인전 단점이 라인전이 약하던데 상대방은 저를 못 때리고 그 시간 동안 저는 이제 미니언을 때려서 라인 푸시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람머스가 W를 켜도 상대방이 저를 때리거든요. 그러면 라인이 자연스럽게 밀려요. 왜냐면 상대방이 저를 때리면 평타가 저한테 들어오는 거라서 라인 푸시가 됩니다. 잘 봐봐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절 때릴 때쯤에 W를 키고 계속 때려줘요. 이런 식으로 W 지속시간 동안. 그럼 저를 무시하죠. 아예 그냥 W cool time 끝나면 빠져주고요. 이거는 얘가 너무 못하는데 딜교환할 이유가 없는데. 자, 다음 라인도 와요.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W를 키고 또 밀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이렙 찍은 게 말이 안 되죠. 그리고 2렙에는 도발, 그리고 W 선마예요. W 선마. 이런 식으로 라인전을 버티는 게 핵심이야. 저희가 선push 잡았죠? 우리가 선push를 못할 것 같다 싶을 때마다 가서 W 키고서 하면 돼요. 포션 먹으면서 라인전을 무난하게 Q로 이제 로밍 다니는 느낌으로. 그리고 또 푸시 라인 잡으려면 W 키고 이제 졸라 미는 거죠. 그러다 여차하면 이제 도발 한 번씩 걸어주고 푸시를 잡고 또 푸시 들어가서
퍼스트 블러드.
봐봐요. 지금 라인전이 약한 게 아니죠. 이게 유미가 스펠이 3개라서 라인전이 센 편이에요. 라인 밀어주고요. 상대방이 정화니까 제 도발을 정화로 풀면 그때 점화 거는 게 핵심이겠죠. 이러고 나서 이제 끝났어요. 그냥 얘가 라인전이 무난하게 끝났다. 그럼 이긴 거예요, 게임. 이제 얘는 무조건 가갑, 방어력. 얘가 방어력을 올리게 되면 여기 개수가 붙어있기 때문에 방어력이 아까는 50 올랐었죠? 근데 지금 81 오르는 거 보이죠? 얘는 그냥 방마저를 떡칠을 하면 돼요. 지금 아래로 뛰는 이유가 앨리스랑 같이 가는 느낌으로, 이제 정글이랑 같이 가는 느낌. 이거 미드 역행. 이거 미드 역행. 자, 리신 보는 게 좋겠죠? 천천히. 아, 이거 안 들어와? 와, 이거는 상대방이 좀 잘했다. 여기 와드인가? 한번 와드 박아보고. 앨리스는 초반에 갱 다니는 캐릭터거든요? 갱킹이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해서 이제 앨리스랑 게임을 푸는 게 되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람머스가 W 킨다고 이동속도 느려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W 계속 끝까지 키세요. 끄지 말고. 원래 옛날에 느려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네가 패치했을 거예요. 지금 리신이 칼날부리 먹고 있고, 이거는 제가 정화 돌기 전에 킬각을 보는 게 좋아요. 정화 들면 저를 안 때리기 때문에. 정화는 240초거든요? 얘가 우통을 찍어도 저보다 길어요. 점화가 쿨 타임 돌자마자 바로 싸우면 저는 점화가 있고 쟤는 정화가 한 50초 정도 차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이때 킬각 보는 게 좋아요. 우통을 든다 해도. 지금 박식을 해야 돼. 2라도 최소한 빼야 돼요, 이거. 리신 야비한네. 이건 죽읍시다, 곱게.
제압되었습니다.
리신 봤는데 죽은 거긴 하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2대2 이기는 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런 식으로 킬각 재주고요. 저 람머스 이동속도 빠른 걸로 한번 조져봅시다. 타격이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람머스는 맞으면 세져요. 맞으면.
맞으면 세진다고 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한 타고 공허충 뛰면 되겠죠? 이건 제가 죽더라도 어차피 제가 죽어도 코르키가 킬 먹으면 이득이라 대식이 빠진 거 보고 들어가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판은 라이즈 쪽은 버립시다. 라이즈는 버리고 그 요네, 리신, 루시안만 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람머스 이동속도 빠른 거 이용해서 계속 로밍 다니는 거죠. 이건 무조건 리신. AD 챔피언을 공략하는 게 핵심이에요. 람머스 할 때 AD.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시야석이 나왔기 때문에 발 빠른 거 이용해서 집 짓고 bottom 갑시다. 지금 제가 게임 다 풀고 있죠. 원딜만 버텨주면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선 6렙이라서 싸우면 되게 좋아요. 루시안이 5렙이기 때문에 그냥 안 때리죠. W 키면. 이건 다이브 칩시다. 리신 미드에 보이니까 도발 빠지고 나서 점화 걸기. 지금 6렙? 까비 한 마리 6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리신 내려오나? 이것도 그냥 죽입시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슈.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죽이고 가시갑바 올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은 뭐 사냐면 닌탑 아니면 헤르메스 가거든요 보통. 근데 이 판은 닌탑이 맛있어 보여요. 1AP기도 하고 상대방이 CC기가 없기 때문에 닌탑 갑시다. 구르는 걸로 무한 로밍 가는 거예요. 구르는 걸로. 그냥 다이브도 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속도 빨라가지고 시야 먹기도 되게 좋아요. 리신 있고. 이건 날라가서 그냥 죽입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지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저는 이걸로 마스터 찍을 자신 있어요. 진짜로. 여기서 뒤에서 숨어 있다가 Q cool 돌면 갑시다. 뭐야?
힐은 반칙이지 이 사람아. 버립시다. 이렇게 시간만 끌어줘도 쟤는 라인 손해 보는 거거든요. 이게 유미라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서포터든 이렇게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AP hard한 서포터가 아닌 이상. 뭐 제라스, 카르마 뭐 이런 거만 아니면. 이것도 저 와서 이겼죠? 옆에 라이즈 나와도 막말로 다이브도 돼요. 그냥 무서울 게 없거든요. 방어력이 300이죠? 12분 만에. 제 방어력 보이세요? 리신이랑 한번 맞짱 떠볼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이건 이대로 정글이랑 같이 top 로밍. 그리고 라인 밀 때도 미니언 맞아주면 라인 푸시 빨라요. 반사 데미지 다 입혀서 가갑 데미지까지. 그리고 여기서 서포템을 뭐 사냐면 피해 노래를 갑니다. 피해 노래. 이 코어는 뭐 가는 게 좋냐면 밤의 불씨로 올릴 수 있는 템을 가세요. 람머스가 은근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상대방들이 람머스를 안 때려요. 가갑이랑 이런 것 때문에 AP들이 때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 밤의 불씨를 올리면 데미지가 약한 걸 다 보충하면서 탱킹까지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저가 부족하기 때문에 요네도 AP 데미지 반이고 라이즈 AP죠. 그리고 유미도 AP? 그럼 이거 가면 돼요. 공허한 강의. 이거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리고 구르면서 궁 쓰면 더 멀리 날아가요. 이속 비례해서. 이것도 참고해주면 좋아요. 요즘에 막 르블랑 서포, 앨리스 서포 유행한다고 하는데 같은 메커니즘이에요. 그냥 게임 초반에 터트리는 느낌? 지금 맵 장악 능력 보세요. 상대방 맵 다 보이면서 나는 무한 로밍 다니는 거야. 싸움 나는 곳. 지금 여기서는 1차 타워가 미드랑 bottom 없잖아요. 그래서 top을 공략해야 되거든요. 근데 앨리스가 이상한 데가 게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보면 피해 노래, 가갑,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W 반사 데미지로 이제 잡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불리해도 운영이 가능함. 지금 앨리스 하는 꼬라지 보세요. 지금 전령이랑 top 1차를 포커스를 해야 되는데 지금 bottom 가 있는 거 보여요? 아무런 목적성 없는 그냥 1kill. 제가 top 1차 부셔줬죠. 서렌 15분 서렌 침.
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아, 진지하게 좋다니까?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알겠죠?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